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죽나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참 슬픈 게 <clears throat> 이 나무를 지금 부러뜨려 놨어요. 이걸 나물로 오인을 하고 지금 부러뜨려서 채취를 해간 모습들입니다. 자, 지금 제가 가죽나무로 설명을 드렸고, 나무를 하려고 부러뜨려서 슬프다고 얘기를 했는데, 부러뜨린 자체도 슬프지만 또 슬픈 거는 이 가죽나무는 식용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주 대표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나물 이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가죽나무가 되겠습니다. 가죽의 가짜는 거짓 가짜예요. 그리고 우리가 식용하는 그 가죽으로 잘못 불리는 나무는 가죽이 아니라 참죽으로 불러야 맞습니다. 참과 거짓, 이 나무는 거짓 가짜를 써서 가죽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식용하는 것은 참죽이 맞습니다. 참과 거짓을 혼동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돼요. 아무리 이 언어가 많이 이제 불려지고 그러면 이제 뭐 사전에도 등록이 되고 새로 바뀌기도 한다고 하지만 어떻게 참과 거짓을 바꿔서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자, 가죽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잎을 하나 지금 제가 채취를 했거든요. 자, 가죽, 거짓 죽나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자로 처음 시작되는 부분에 이렇게 한 번씩 갈라져 있으면서 동그랗게 이렇게 점이 박혀 있어요. 보이시죠? 완연하죠. 이렇게 한 개가 박혀 있는 애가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두 개씩 박혀 있는 애가 있어요. 여기 한 개, 이쪽엔 두 개가 박혀 있죠. 이게 가죽나무의 특징입니다. 이건 먹을 수가 없는 나무예요. 우리가 먹는 참죽과는 확연히 다르죠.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갈라져 있고 전부가 다 점이 박혀 있어요. 이게 가죽나무입니다. 가죽. 이거를 먹는 죽나무로 오인을 해서 나무를 다 부러뜨려 놓으셨어요. 몇 해 전에 또 제가 어느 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는 중에 어떤 그 노인분께서 굵은 나무를, 그 나무는 북나무였어요. 북나무에는 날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굵은 북나무를 한 10년은 이상 그 산 나무예요. 그거를 톱으로 베 가지고 껍질을 전부 다 채취를 벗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 이거 뭐 하는데 쓰십니까? 했더니 젊은 사람 아래 위로 저를 한번 훑어보시더니 젊은 사람이 뭐 이거 알아? 이게 바로 온나무야, 온나무. 응? 옷 다 캐먹으려고 그래. 해가지고 아주 일정한 크기로 이제 나무를 잘라서 껍질을 다 벗겨서 그걸 아주 그 작은 덩어리 덩어리로 이렇게 다 묶고 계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제가 말씀을 더 드려야 젊은 사람 얘기는 안 믿으실 것 같아서 그냥 내려온 적이 있는데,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북나무입니다. 아, 북나무가 아니고 이건 가죽나무입니다. 특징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히 알려드렸죠. 이쪽에 보시면 점들이 양쪽 사이드로 하나씩 다 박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한 개 내지 두 개씩. 이 나무는 죽습니다. 살 수가 없어요. 일단 교육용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확연히 보이시죠? 잎 끝에 이렇게 갈라져 있는 모습들 하나씩, 그리고 점들이 박혀 있습니다. 이거는 먹는 죽이 아니고 거짓 죽나무입니다. 가죽이에요. 가죽. 거짓 가짜를 써서 절대 혼동하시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대표적으로 잘못 알려져 있는 그런 나물들도 정리해서 영상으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참죽으로 이제 오인하기 쉬운 가죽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